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우리나라 아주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인 설날이었습니다. 여러 동덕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어제는 1월 1일 설날, 올해는 쥐띠예요. 그거 쥐도 하얀 쥐. 하얀 쥐는 우리에게 아주 영리하고 그 다음에 쥐 중에서도 제일 지혜롭고 우두머리를 뜻한답니다. 그래서 경자년은 쥐띠의 해. 우리나라도 이제 지혜롭고 세계의 우뚝 우두머리로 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설의 뜻은 설은 우리나라의 그 순 한글말로 새해의 첫날이라는 뜻으로 삼가하다, 조심하다, 한 해를 준비하는 그런 첫날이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설날은 그 설날의 유래를 보면 지금으로부터 1800년 전 삼국시대부터 그 우리나라 삼국사기라는 역사책이 있는데 그 제사편에 기록이 돼 있답니다. 백제 고이왕 때 그 제사편에 천지신명께 제사 조상의 사당에 배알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설은 우리나라의 그 삼국시대부터 지내왔고 또 우리 아시아 쪽 중국에서는 춘절, 또 일본에서도 그 음력 명절을 명절로 지내는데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첫날로 시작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춘절하고 우리나라 설이 엄청 크게 행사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설은 무슨 뜻이냐면 원단 또는 세수, 연수라고도 말하며 새로운 하나의 첫날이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설날에 하는 풍속으로는 우리가 떡국을 먹지요. 떡국은 동글동글하게 쓸고 또 길쭉하게 흰 색깔의 떡이 나오는데, 기다란 가래떡은 오래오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하얀색 순백의 색은 새로운 시작, 그 하얀 가래떡처럼 새로운 시작, 순수하고 깨끗한 새해를 시작하라는 의미가 있답니다. 그리고 설날에 하는 인사가 있죠. 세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덕담도, 여러 어르신들도 어제 덕담 많이 해주셨겠죠. <laughs> 이렇게 또 설날에 하는 놀이로는 윷놀이, 제기차기, 연날리기 이런 게 유명한데, 연날리기는 거기에다 그 한 해의 액운, 멀리 띄워가지고 액운을 날려 보낸다는 의미로 그 연을 길게 해서 날려 보낸다는, 액을 날려 보낸다는 뜻도 있답니다. 그리고 떡국은 동글동글하게 쓰는데 그 동그란 거는 동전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그렇게 만든 떡을 먹으면 재물을 많이 얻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명절이 되면 특히 여자들이 싫어합니다. 특히 며느리들. 요즘 며느리들은 명절을 세고 우리나라 그 여성들이 이혼율이 제일 많답니다. 명절에 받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 명절에 그 이혼을 막 하는 예가 다른 그 계절보다 많답니다. 그걸 왜 그런가 하면은 명절 때 여자들이 거의 음식을 준비하고, 지금은 젊은 사람들은 안 그러겠지만 우리 어린 시절만 해도 거의 어머니들이 준비하셨어요. 어머니들이 막 거의 한 달 전부터 여러 가지를 만드시고 말리시고 하시면서 아주 바쁘고, 그리고 설날 당일에는 막 친척들이 엄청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도 그 여자의 일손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설의 그런 뜻과 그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이야기가 우리 경전에 있는 것을 저는 깨달았어요. 저는 경전을 이번에 준비하면서 경전을 뒤져보니까, 지금으로부터 150여 년 전에 우리 혜월신사님께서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얼마나 큰 일을 하셨나 경전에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경전에 보면 향아설위 편에 아까 기람장님 읽어주신 향아설위 편에
일기에 관한 제례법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좀 이따 틀어주세요. 향아설위 편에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향아설위 하기 전에 중간 지점에 청수일기라는 말이 나옵니다. 350쪽 중간에. 또 묻기를 제물 차리는 것과 상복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이렇게 제자가 물으니까 혜월신사님께서 만 가지를 차리어 벌려놓는 것이 정성이 되는 것이 아니요. 다만 청수 한 그릇이라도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150여 년 전에 1875년 8월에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가 포덕 16년인데, 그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가 그 조선시대에는 유교가 국교였어요. 그래서 조선시대를 그 유교가 국교였기 때문에 엄청 그 예절, 예의범절 또는 허례허식 그게 심해가지고, 누구네 집에 혼사 또 누구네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3년상을 차리고 또 논밭을 팔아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가정이 파탄나는 경우도 많았답니다. 그래서 또 조선시대에 망한 이유, 조선이 망한 이유도 이 유교 때문에 망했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조선 말기 우리 혜월신사님께서는 그렇게 그런 허례허식을 피하고 그 많은 음식 준비 대신에 준비가 안 되면 청수 한 그릇 이래도 정성스럽게 지극정성을 다하는 것이 조상들한테 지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동영상 청수일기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그 박사님, 교수님이 말씀하신 게 더 감흥이 올 것 같아요. 지금 동영상 여기에 나와요.
혜월스님께서는 영월, 정선, 양양, 인제 등의 동학 도인들을 모아놓고 새로운 제례를 길을 열어가기 위해서 청수일기라는 새로운 제례법에서 제례를 모셔야 한다는 그 가르침을 내놓으셨습니다. 청수일기 제례법을 한 것은 어제 우리 교구에서 다녀온 단양 송구득이라는 마을입니다. 바로 이 송구득에서 사당이나 사동이나 장경리에 속하는 마을로 왼쪽 도솔봉 쪽으로 올라가면 사동이 되고 바로 똑바로 올라가게 되면 용담사를 간행한 샘골이 됩니다. 어제는 사동을 안 갔던 것으로 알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가서 보신 그 마을의 지도고, 이건 장정리 일대의 사진이고, 바로 이것은 용담신사가 서있는, 비가 서있는 곳입니다. 바로 이것은 용담신사를 간행한 여기덕의 집터로 생각되는 곳이고, 바로 이곳은 어저께 가지 않았는데 해월신사께서 오랫동안 계시던 전골 사동이라는 곳입니다. 이것이. 이 단양으로 오시기 전에 대신사 사모님과 맏아들 세정이 또 둘째 아들 세철이가 모두 환원을 했고, 바로 유족 중심으로 모시던 대신사의 향례를 해월신사님께서 단독으로 맡아서 모시게 되었고, 그래서 해월신사로 모든 제례가 일원화되는 그러한 일이 됐습니다. 이러할 때 해월신사는 이곳 성두득에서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제례를 열게 된 것입니다. 제례를 준비해서 전일에 의거해서 제수 음식을 마련해서 제상을 차리려고 했는데, 제례를 행할 즈음에 신사께서 광하의 가르침을 받고는 앞으로는 제물을 진설하지 않고 오직 청수 한 그릇만 모시고 제례를 지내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설법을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천도교서에 나옵니다. 내가 과거 수년간에 각종 음식으로서 기도의식을 그렇게 행하였는데, 이것은 아직 시대의 관계로서 나온 것인 그러한 까닭으로 앞으로는 일체의 의식에 다만 청수 한 그릇만 쓰는 날이 있을 것이다. 이런 설법을 하셨다고 천도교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는 우리의 제례 형식은 바로 유교의 제례 형식입니다. 이 형식에는 음식을 차려놓고 조상 또는 모시고 있는 신상의 신위를 세웁니다. 마치 이들이 지금 앞에 모셔진 듯이 이들의 혼백이 차려진 그러한 이 혼백이 차려진 음식을 흠향하고, 그래서 흠향한다고 믿고 제례를 거행하는 것이 우리의 오랜 관습이었습니다. 우리의 이렇게 오래된 제례 관습을 청수 일기로 바꾼다는 것은 많은 의미를 지닙니다. 성천의 관습으로부터 과감히 벗어나서 바로 이 천도교의 정신이 담긴 제례를 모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종교의 이 의식이라는 것은 종교 교리의 외형이고 종교 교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따라서 그 교리나 사상에 적합한 형태를 띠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여타의 선천 종교와 같이 우리 천도교는 천당과 지옥이 다른 차원의 공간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극락과 연옥, 지옥이 별도의 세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마음, 어떤 마음으로 사느냐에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천도교의 가르침입니다.
또 하늘님이라는 신이 어디 초월된 공간에 계신 것도 아니고 본원적으로 우리 몸에 모셔져 있고 동시에 이 우주에 가득 편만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정성들이 하는 것이 바로 하늘님을 위하는 것이고, 또한 조상의 성령이, 스승님의 성령이 하늘님의 성령과 하나가 되어서 내가 모신 하늘님으로 내 몸에 모셔져 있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제수를 진설하는 것보다는 마음을 다한 청수 한 그릇을 모시는 것이 하늘님을 위하는 길이며 조상을 위하는 길이라는 그와 같은 의미가 바로 이 청수일기 제례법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하늘님이나 조상의 영혼이라는 것이 유형한 것이 아니라 무형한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근원적으로 하늘님이나 조상님의 영혼은 모두 혼원한 우주의 연기와 혼연일체를 이루고 있으면서 동시에 나라는 이 존재의 생명력, 바로 이 생명력의 근원이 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혼백이라는 것이 어디 구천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또 하늘님은 어디 머나먼 천상 초월적 공간에 계신 것도 아니고 바로 내 마음에 모셔져 있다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천도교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기존의 제례 의식과 같이 조상의 영혼이 신위에 모셔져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 무형한 조상의 영혼이 음식을 흠향, 귀신이 먹는 것을 흠향이라고 하는데 흠향을 하는 것도 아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아가 신을 내가 바라다 보면 벽에 세울 것이 아니라 향벽설이가 아니라 나를 향해서 곧 내 마음에 세워야 한다는 향아설이 바로 이게 해월 신사님 가르침의 진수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혼백이 멀리 구천 또는 저승에 있어서 바로 이 혼백을 부르는
두 번째 동영상은 이따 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경전으로 돌아갑니다. 경전 344쪽.
혼백이 멀리 구천 또는 저승에 있어서 바로 이 혼백을 부르는 초혼을 합니다. 초혼을 혼을 부른다.
교무부장님 이따 틀어주세요.
그래서 향을 피우고 향기나는 술을 뿌립니다.
이거 끄고요. 이따 틀어주세요. 두 번째는.
향을 피워서.
두 번째는 이따가 틀어주세요. 여기 설명하고. 이제 344쪽 첫째 줄. 신사 물으시기를 제사 지낼 때 벽을 향하여 위를 베푸는 것이 옳으냐, 나를 향하여 위를 베푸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이때가 1897년 4월입니다. 그래서 이 청수 일기가 25년 성수일기를 발표하시고 25년 후에 향아설위를 발표하셨습니다. 향아설위는 우리 해월신사님께서 그 기존의 그 유교식 제사, 허례허식 또는 엄청난 제물을 쌓아놓는 그런 제사에서 제사 지낼 때 병풍을 치는데 그 벽 쪽에 밥이나 국, 위패를 놓는 것을 거꾸로 돌려서 밥이나 국을 앞으로 당기고 또 절하는 그 사람 쪽으로 돌려서 절하는 형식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는 우리 조상의 영혼을 멀리에서 제사에 맞추는 오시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후손들에게 살아 숨쉬는 것이니 벽을 향해 위패를 놓지 말고 나를 향해 위패를 놓고 밥그릇을 놓는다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향아설위입니다. 오늘날 생각해도 125년 전에 이렇게 발표를 하신 건 아주 획기적인 일입니다. 세계 어느 곳에 놓아도 뒤지지 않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향아설위 하시기 전에는 향벽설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벽을 향해서 위패를 놓고 신위를 놓고 그 다음에 밥과 국도 그 벽을 향해서 놓는 거, 그건 뜻은 조상과 나, 그 다음에 신과 나, 죽음과 삶 등을 이원화시킴으로 조상이 나를, 신이 나를, 죽음이 삶을 지배하고 억압하는 관념의 제례법이라고 하면 향아설위는 나를 향해서 신위를 세운다 이 뜻인데 조상과 나, 곧 내 마음의 신과 나, 죽음과 삶이 모두 하나이다. 그러므로 혼연일체를 이름을 뜻합니다. 그래서 인류를 지배해온 그 위계에 의한 억압의 구도가 아닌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룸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해월신사님께서 이렇게 향아설위를 발표하신 거는 우리 천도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획기적인 그런 말씀이십니다. 한마디로 세계가 놀랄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동영상에는 그 향아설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나올 겁니다.
혼백이 멀리 부천 또는 저승에 있어서 바로 이 혼백을 부르는 초혼을 합니다. 초혼은 혼을 부른다 이거죠. 그래서 향을 피우고 향기나는 술을 뿌립니다. 향을 피워서 천상의 혼을 지상으로 내려오게 하고 술을 뿌려서 지하에 있는 백을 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혼과 백을 안치해 놓은 것이 아까 말씀드린 신위, 바로 이 시에 혼과 백을 모셔놓는 것이 우리의 전통적 제례의 의식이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면에서 본다면 이것 신위라는 것은 신이나 조상의 혼백이 모셔져 있는 바로 그 자리가 됩니다. 신위를 사람이 볼 수 있는 벽 쪽에 세워두는 것을 향벽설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은 이렇게 신위를 병풍 앞에, 그 앞에 제물을 진상한 사진입니다. 그러나 혜월신사께서는 오랜 우리의 관습이 되어온 제례의 형식을 과감히 바꿈으로써 그 안에 새로운 천도교의 정신을 담아야 함을 강조를 하셨고, 그러므로 이에 따라 향아설위의 설법을 하셨던 겁니다. 바로 이 향아설의 설법은 나를 향해서 위를 세운다는 이 향아설위는 나의 혈기와 부모의 혈기 그리고 하느님의 혈기가 모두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천도교의 시천주 정신이 그대로 담겨진 제례의 법입니다. 시천주 정신이라면 나는 하늘을 모시고 있고 하늘님은 나의 근본이 되는 천지부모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 천지부모인 하늘님은 나의 근본인 동시에 조상의 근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조상이 다른 먼 곳 혹은 내가 바라다보는 상대적인 벽에 계신 것이 아니라 내가 모시고 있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저 벽 위에 신위를 세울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해서 나의 안에 모셔진 조상을 향해 신위를 세운다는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향아설위는 지금까지 위패를 벽을 향해 세우는 향벽설위가 지닌 관념을 뒤바꾼 것으로서 인류 역사상 초유의 최초의 대사건입니다. 신위를 벽을 향해서 세운다는 것은 비단 우리나라의 유교적인 제례법만이 아니라 전 인류의 공통적인 그와 같은 제례법이었습니다. 바로 이 향아설위는, 향벽설위는 이런 의미를 지닙니다. 향벽설위는 조상과 나, 신과 나, 죽음과 삶 등을 둘로 나누는 이분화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상을, 내가 신을, 삶이 죽음을 섬기기만 하는 제례법입니다.
바로 이것을 바꿔 생각한다면 조상이 나를, 신이 나를, 죽음이 삶을 지배하고 억압하는 그러한 관념의 제례법이 바로 향적서리, 지금까지 인류가 행한 그러한 제사법입니다. 그런데 위에서 향아서리는 조상과 내가, 신과 내가, 죽음과 삶이 모두 하나이고 그러므로 혼연일체를 이룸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인류를 지배해온 위계에 의한 억압의 구도가 아니라 바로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룬다는 어마어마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인류의 삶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분화하고 위계적 질서를 이루는 그와 같은 삶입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는 그것이 팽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이 지배와 억압, 피지배와 순종이라는 그와 같은 구조 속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세까지의 위계질서는 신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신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신이 인간과 자연을 지배하는 위계질서를 가졌다면 근대 이후의 위계질서는 인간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신도 자연도 지배하는, 그래서 환경 파괴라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층계층이 하층계층을 지배하고 억압하는 것만이 아니라 성이 속을, 다시 말해서 신이 인간을, 인간이 자연을 지배하고 억압하는 구도를 이루고 있는 것이 지금까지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인류를 지배한 이와 같은 관념을 무너뜨리고 성과 속이, 신과 인간이, 인간과 자연이 유기적 관계를 지니고 조화 균형을 이루는 데에 바로 이 천도교의 정신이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천도교의 정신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현실에서 나타난 것이 향아설입니다. 인간과 인간만의 조화만이 아니라 삶과 죽음, 나아가 신과 사람이 서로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그와 같은 가르침입니다. 따라서 향아설이는 다만 단순한 제례법의 혁신만이 아니라 이분화됨으로써 지배와 억압 또는 분열과 갈등이라는 인류의 삶을 인류의 인식의 전환을 통해서 조화와 균형이라는 새로운 차원의 삶으로 이끄는 그 근간이 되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이것은 수산리 주민들이 세운, 앵산동에 세운 띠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우리 천도교 중앙총부에서 세운 것이고, 이 수산리에서 세운 것을 제막식을 할 때 그때 종무원장이었던 김인환 동독이 참가하며 저 왼쪽 끝에 보이고 있습니다.
혜월스님께서 충청도 대장리 전투 이후에 관의 주목을 피해서 도망을 하시면서 이곳 앵산도에서 개신사 득도인인 4월 5일에 향한 나를 향해 우표를 세운다는 향하서연의 제례는 엄청난 제사의 혁명이고 다시 예덕을 실천하고자 하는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일기에 관한 제례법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물 대신에 올리는 청수 한 그릇을 우리가 청수일기의 제례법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꺼야 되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잘 아는 천도교 의식에 쓰이는 청수입니다.
이건 아까 본 거예요. 근데 왜 또 나와?
1875년 8월 중추절을 맞아서 혜월스님께서는 영월 정선, 양양 인제 등의 동학 도인들을 모아놓고 새로운 제례를 길을 열어가기 위해서.
이거 꺼주세요. 예. 이제 동영상 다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 향아설위와 청수일기는 150여 년 전, 향아설위는 125년 전에 우리 혜월신사님께서 말씀하신 거고, 이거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우리 천도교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아주 획기적인 그런 말씀이 전해진다는 것을 저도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경전에는 아주 훌륭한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동안 경전을 등하시했고 좀 더 등하시했는데 이제 좀 더 열심히 경전 내용을 찾아보고 공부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서로 같이 공부했다고 생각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